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크립토 딜리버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가상자산 투자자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 바로 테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테더가 뭔가요? 아니면 달러랑 무슨 관계가 있죠? 궁금하셨던 분들 지금부터 함께 정리해 보시죠. 테더는요, 미국 달러와 가치가 일 대 일로 연동된 가상자산, 즉 스테이블 코인의 한 종류입니다. 테더의 심볼은 유에스디티이며 이름 그대로 달러, 즉 유에스디에 테더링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일 유에스디티는 항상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할까요? 이 가상자산 시장은 가격 변동이 매우 큰 시장입니다. 갑자기 오르고 또 갑자기 떨어지기도 하죠. 이럴 때 가격이 안정된 자산으로 잠시 이동해 두고 싶어 하죠. 바로 이때 사용되는 것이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변동성 회피용 가상자산이자 달러를 대신하는 디지털 거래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국제 송금과 디파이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테더는 투자자들에게 안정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디지털 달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테더는 중앙화된 발행사인 테더 리미티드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발행할 때마다 동일한 가치의 실제 달러를 보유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달러를 맡기면 유에스디티를 주고 유에스디티를 돌려주면 다시 달러로 바꿔준다는 식의 일 대 일 교환 개념이 성립되는 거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보유자산이 정말 존재하나? 충분할까에 대한 논란도 과거에는 존재했고요. 지금도 일부 투명성 문제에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테더는 달러와 연동되어 있지만 백 퍼센트 완전한 안전자산은 아닙니다. 테더 발행사의 신뢰와 규제 리스크, 그리고 거래소의 보안 문제 등 복합적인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는 필요하죠. 자, 정리해볼까요? 테더는 달러의 일 대 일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가격 변동이 적기 때문에 시장에서 안전한 대기자산으로 많이 활용되는데요. 하지만 발행 구조와 투명성 문제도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이라는 점을 잊지 말고 신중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가상자산 시장의 디지털 달러 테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희 크립토 딜리버리가 추천해드리는 거래소 이벤트에는 해외 거래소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테더라는 이름을 자주 접하게 될 텐데요. 디파이, 트레이딩, 거래소 입출금 등 다양한 상황에서 만나게 될 테더. 오늘 영상이 정말 이해에 큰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